자, 반갑습니다. 알파프로 가족 여러분, 정태근 전문가입니다. 십이월 십사일 두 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송 종목은 엔씨소프트, 엔씨소프트입니다. 방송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고요. 방송 보시고 난 이후에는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화면 보시면서 말씀드려보도록 할게요. 엔씨소프트가 보신 바와 같이 최근에 삼십사만 원대에서 좀 바닥을 다지는 모습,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쌍바닥 만들었죠. 쌍바닥을 만들고 난 다음에 상승이 쭉 나오다가 요 갭을 발생시켰고, 이제 갭이 발생되고 난 다음에 공교롭게도 이게 고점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십팔만 원 돌파가 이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, 어, 요 패턴도 한번 잘 기억을 해 놓으세요. 어떤 패턴이냐면은, 자, 요런 패턴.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기존 상승 추세를 뛰어넘는 변동성 확대가 나왔을 때, 그러니까 급등이 나왔을 때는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그러니까 요렇게 갭이 발생될 수 있잖아요. 요렇게 갭이. 엔씨소프트를 예를 들게 되면은, 자, 삼십사만 원대에서 이 사십일만 원대까지 기존 상승 추세가 있죠. 그러다 갑자기 갭이 발생되면서 상승 기위가 가팔라졌죠. 요렇게 됐을 때는 고점이 다가온다. Coming soon, 곧 다가온다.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런 패, 요 패턴 한번 잘 기억을 좀 해보시고, 상승이 잘 가다가 어, 갭이 나왔네? 그러면은 이제 팔 준비를 하자. 요게 지수에도 있어요. 지수에도 보시면은, 자, 지수 같은 경우도 자 보세요. 이천백오십 포인트에서 바닥을 다지고 쭉 올라가다가 갭이 발생되게 되면서 상승이 나왔죠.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? 이천오백 포인트 돌파가 안 되죠. 그러니까 이, 어찌 보면 거의 신빙성이 높은 패턴이라 볼 수가 있는 거예요. 신빙성 높은 패턴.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요 패턴이 마, 거의 백 퍼센트라 봐도 될걸요? 상승으로 쭉 가다가, 아니다, 구십, 백 퍼센트 항상, 어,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 없으니까 일단 구십구 퍼센트로 할게요. 구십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는 뭐 거의 신뢰할 만하다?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. 기존 상승 추세가 쭉 있다가 여기도 기울, 갭이 발생되면서 기울기가 가팔라지죠? 요런 추세였다가 지금 요런 추세로 기울, 가팔라졌죠? 갭 발생됐죠? 갭 발생됐죠? 갭 발생됐죠? 큰 갭 발생됐죠? 이천오백 포인트 돌파 실패. 여기 보시면은 엔씨소프트도 기존 추세가 있죠? 기존 추세가 쭉 있잖아요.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뚝 갭이 발생됐죠? 갭이 발생되면서 상승 나왔죠? 그러면서 사십팔만 돌파가 안 됐죠? 그러니까 한 번은 믿어볼 만한 패턴이라는 겁니다. 믿어볼 만한 패턴. 그래서 사십팔만 돌파가 안 되게 되면서 기간 조정이 좀 길어지고 있었는데, 그러면서 오일선도 옆에 누웠고 이십일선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못 갔어요. 사실 이 부분이 전 개인적으로 좀 불안했어요.
어찌 보면 이, 이 지금은 기술적 반등 국면이라 봐야 되기 때문에 이백사십일 선도 어렵게 올라탔죠? 어렵게 올라탄 국면이기 때문에 여기서 치고 나가줘야 돼요. 여기서 치고 나가지 못하게 되면은 뭐 당연히지만 꺾일 수밖에 없겠죠? 그러다 보니까 조금은 안타까운데, 그래서 오일선도 옆에 누웠고 이십일선에 만난 상황에서 가지 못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. 뭐 디아블로 사 같은 경우에 물론 경쟁작이다 보니까 위협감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건 인정. 그건 인정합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아블로 사가 나오고 대작들이 나오게 되면은 시장의 판이 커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. 물론 게임 업종은 달리 봐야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작들이 나오게 되면은 뭐 신작 분위기, 신작 모멘텀이 게임 업종 전반적으로 반영되게 되면서 좋은 현상이 나올 수 있거든요. 근데 어저께 하락이 나왔다. 그러면 이거는 조금 뭐 이제 소멸갭이라 말, 소멸갭이 발생될 수밖에 없다 봐야 되겠죠. 갭이 발생됐고 이십일선과 이격 조정이 마무리됐기 때문에 이어서 가져야 되는데 못 갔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사십이만 원 아래쪽으로 한 번 정도 내려갈 가능성이 더 있다라는 거죠. 오늘 반등 같은 경우 오늘 반등으로 뭐 돌릴 가능성도 있습니다. 돌릴 가능성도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딱 오일선 저항을 받죠. 그리고 오늘 사 점 오 퍼센트 상승이 나오는데 요건 제가 봤을 때 시장 영향도 있다라고 봅니다. 만약 시장이 안 좋았다? 그러면 아마 지금 사십사만 원 정도에서 일 퍼센트도 안 되는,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반등으로 저는 머물러 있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좀 듭니다. 그래서 오늘 시장에 어떤 영향도 좀 있다라고 좀 봐지고, 그래서 뭐 내일 쪽에 만약에 뭐 이렇게 상승을 돌리게 되면서 사십칠만 원을 회복시킬 가능성이 있겠지만은, 어, 일단은 오늘 오일선 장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소멸갭 발생되면서 사십이만 원으로 내려갈 가능성도 일단 염두에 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락과 상승의 어떤 퍼센테이지를 보게 되면 하락이 한 육십 퍼센트, 상승이 아니다. 하락이 한 칠십 퍼센트, 상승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비율을 좀 보시는 게 제가 볼 때 좀 맞는 것 같습니다. 뭐 내일 쪽에 어떻게 될지는 한번 제 얘기대로 되는지 한번 지켜보시고요. 그렇다고 해서 뭐 하락이 나온 데서 팔 필요는 없습니다. 팔 필요는 없고 어차피 돌파가 돼야 될 자리에서 돌파가 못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온다 좀 보셔야 될 것 같고, 어, 사우디 국부펀드가 지금 요 자리에 물려 있어요. 한 사십, 한 사만 원, 삼만 원, 사만 원 그 사이에 아마 물려 있을 겁니다. 사십사만 원, 삼만 원 아직 물렸다고 보기도 힘들 것 같네요. 뭐 사십오만 원 정도면은, 그래서 지금 아마 약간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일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약간 애매한 구간인데, 뭐 사우디 국부펀드가 요 가격에서 이제 매수했다는 점을 보게 된다라면은 빠질 가능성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좀 봐지고, 전반적으로 수급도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외국인들이 어쨌거나 저쨌거나 계속 매수를 합니다. 보이시죠? 기관이 단기적으로 한 번씩 때리다 보니까 출렁일, 출렁임이 발생될 뿐이라는 거죠. 외국인들은 현재 십일월 달부터 꾸준히 쭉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을 내보자면은 어쨌든 단기 출렁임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씨는 긴 큰 그림에서는, 큰 그림에서는 전반적으로 바닥을 다지게 되면서 완만하게 상승을 돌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